여기는 가락시장 공정경쟁 도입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장입니다.
유통단계를 줄이는 직거래 도매상이 정답이다. 선택을 할 수 있는 시장이 레몬 시장입니다. 반면에 복숭아는 겉과 속이 같습니다.
전국의 농산물의 한 3분의 1 가까운 정도가 서울에 있는 가락 도매시장을 통해서 거래가 됩니다. 그런데 이 가락 도매시장의 경우에는 5개의 도매법인이 그 유통구조를 사실상 독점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 독점법인이 굉장히 초과적인 이익을 누리려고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초과적인 이익을 누릴 수 있는 상황이죠. 실제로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 그리고 생산자 모두 다 제대로 된 가격으로 좋은 농산물을 사기보다는 이 도매법인들이 형성하는 가격에 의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농산물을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번 21대 국회에서는 정부와 같이 노력을 해서 이런 부분을 좀 해결해서 소비자 그리고 생산자 모두 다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농산물 유통구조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